눈 한 번만 떠주세요.
왜요? 왜? 뭔데?
일단 다른 데로 돌릴까요? <laughs> 교수님 얼굴 다 나오네.
아우, 진짜요?
네.
괜찮아요?
이쪽에 모습만 나와요.
네? 저를 봐주세요. 화장할 땐 저를 봐주셔야 돼요.
네네네.
<laughs>
네, 네네.
저보고 속눈썹 싸우라는데요?
아, 속눈썹 붙이. 아.
저 속눈썹 겁내 길어요. 그죠?
네, 속눈썹 길어요.
겁내 길다. 안 뭉쳐도 돼요.
아니, 그냥 붙이라는데요?
저 속눈썹 겁내 길어요.
붙이면 더 이쁘다 이거죠, 그냥.
아니야, 그것까지는 안 해도 돼.
근데 우기님 쌍꺼풀이 다르셔서 약간 짝짝이로도 보이시.
괜찮아, 괜찮아.
아이라인 여기까지만 해요. 왠지 마음 아파요.
그렇죠.
안 돼요, 놀리시면. 아, 남자 화장, 여자, 덥다. 볼터치 해드릴까요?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해드릴까요?
응? 아니야.
나 볼터치 해드릴 수 있는데.
와, 엔젤님 99개.
일단 이동합니다. 뿅.
볼터치 해드릴까요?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해드릴까요?
응? 아니야.
나 볼터치 해드릴 수 있는데.
와, 엔젤님 99개.
일단 이동합니다. 뿅.
반응 보면. 나좀 없다.
아, 잘 어울리는데? 지금 이쁘잖아요. 솔직히 형님들, 이런 여자 있으면 덤비잖아. 오빠! 오빠! <clears throat> 깔끔합니다. 좋습니다. 이제부터 뽑기 하러 갈게요. 뿅! 아, 3회 남았는데 이거 10,000원 날아가는 각입니까? 자, 밑에. 자, 긁고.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지. 타고 올라가요, 지금.
소리.
하하, 이거 조금 더 제대로 밀어야 되는데. 아, 요거 10,000원에 이거 힘듭니까, 이거 가져가기? 자, 2회 남았는데요. 자, 갑니까? 긁고. 아, 조금 떠서 올라가요. 더 붙어야 되는데. 아, 지금 살짝, 진짜, 요따시만큼 지금 떠서 들어가는데, 얘가 완전히 붙어 들어가도 지금, 일단 한번 제대로 붙여서 올려야 되는데, 아까 좀 전에 센터가 조금 안 맞아서, 자, 1회 남았는데요. 아, 이거 밑에 긁어도 안 되는 각입니까? 자, 긁고. 아, 긁고 올라갔다. 자, 긁고 올라갔거든요. 과연. 슛! 와! 와! 드디어 형님들! 10,000원에! 이거 아닙니까? 단돈 10,000원에 원피스 배때기!
신기해.
배때기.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원피스 배때기. 개이득입니까, 형님들? 지리꾸요. 지렸다, 지렸어. 누나 오늘 컨디션 좋다고요? 자, 일단. 형, 이거 잠깐만 들어주세요. 아니, 우리 형님들. 솔직히, 우기 언니 짱은 뭡니까? 아니, 이 정도면은.
이거 커팅해야 되겠다.
녹한 여기까지. 뿅! 자, 오늘의 미션 여장하고 뽑기. 지금 10,000원 갖고, 이 배때, 원피스 배 하나 뽑아냈는데, 자, 요번에 10,000원 더 넣어서. 그러면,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옆에, 저 무릎 담요 갑니까? 자, 무릎 담요 한번 밀어볼게요. 자, 일단 위쪽을 쳐서, 쭉, 아, 잘 밀린다. 역시 힘은 좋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돌려갖고, 그 다음에, 가만있어 보자. 걸려있는 걸 볼게요. 저기, 여기 위에를 정확하게 쳐야 되거든요. 위쪽에. 위쪽을 정확하게. 그러면, 여기. 맞습니까? 자, 위에, 민유리. 자, 아이고, 유리를 맞추면 어떡합니까? 자, 유리 긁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긁고 한번 올라가서 얘를. 자, 한 번만 치고, 자, 위치. 여기, 아이고, 많이 갔다, 이거. 아, 뒤쪽. 자, 긁고 들어갔어요. 아, 긁고 들어갔는데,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돌리다 말아요. 자, 이 상태로 완전히 돌렸기 때문에, 얘가 지금 옆으로 아예 돌았거든요? 비켜봐. 얘가 완전히 옆으로 돌았기 때문에 요 위쪽을 쳐서 쭉 밀어주면 나오는 각이긴 한데. 자, 일단 한번 되나 볼게요. 그러면, 여기를 쳐서 위에를, 여기를 쳐서 얘가 안 돌고 쭉 일자로만 빠져주면, 아, 돌아요. 와, 끄트머리!
끝! 트머, 아이, 포커스. 자, 일단 형님들, 이거는, 얘는 얘를 치면서 밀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형님들? 아닙니까? 자, 한번 밀어줘 볼게요. 아, 이거 하나에 10,000원씩 들어갑니까? 자, 일단은 얘를 밀어주면서 저기가 같이, 뭐야. 위에 뭐야, 저거. 아, 저 뭡니까, 가방. 자, 일단 여기 모서리가 지금 남았는데, 자, 2회 남았는데, 아, 이거는 그냥 빠지는 각인데, 얘만 밀어도. 다시, 센터 정확하게, 모서리, 여기. 요거, 여기를 치면, 얘가 쭉 들어가면서, 옆에 거를 치면서, 우와, 뭡니까, 이거. 아, 이 가방떼기가 지금 누르고 뒤에 가방이 누르고 있어갖고. 자, 무릎 담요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모서리, 여기. 됐나요? 자, 무릎 담요. 갑니까? 마무리! 슛! 그렇지! 아, 10,000원에 하나씩 뽑네, 오늘. 환장하겠네. 자, 일단 우리 지금 엑소 형님이 지금 비를 쫄딱 맞으면서 지금 도와주고 계시는데, 이거는 무릎 담요 아닙니까, 여러분들? 얘 뭡니까, 얘? 얘 미니언즈 무릎 담요?
미니언즈.
아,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뿅! 자, 일단 우리 형님들. 자, 여기에, 샤오미 보조 배터리, 어디 갔지? 아이폰 띠드, 파워 뱅크, 뭐 등등등, 위에 듀치까지. 일단 한번 가볼게요. 지금 10,000원에 하나씩 뽑아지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얘는 살짝 밑봉이기, 뭐야. 사장님 돈 먹었는데 왜 그래요? 자, 일단은 이쪽 거, 아이폰을 먼저 위쪽을 쳐서 쭉 밀어줄게요. 자, 쭉, 와, 일자로 잘 밀려요. 와, 센터 오지다. 와. 아, 일체형인데? 가만 있어보자. 얘를 빼려면은, 위에, 밑에, 아, 위에를 긁어야 되는데? 자, 위에. 위에. 아, 근데 얘가 밑봉이라. 아, 여기? 맞나요? 자, 일단 위에 한번 긁어볼게요. 들어갔나요? 자, 들어가거든요? 자, 밑에 떨어져. 아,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네. 자, 이제 들렸거든요. 자, 위에를 들어주면서 밑에가 들렸기 때문에, 야, 3회 만에 뽑으면 개이득이죠. 자, 밑에 센서가 정확해야 돼요. 여기서, 여기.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이, 미쳤습니까? 이거 어디 갑니까, 이거? 아, 갑자기. 지 혼자.
아, 지 혼자 미쳤다고 쭉. 아, 얘. 비 오니까 미쳤습니까, 이거? 아씨, 자, 다시. 한 번만 제대로 치면 되는데요. 밑에. 여기, 아, 좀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걸 밑에 잘못 치면은, 자, 밑에 한번 긁어볼게요. 갑니까? 자, 들어갔나요? 아, 조금. 자, 들어갑니까? 슛. 와, 이런. 밑에 제대로 긁었는데. 가면서, 자, 위에가 좀 많이 들렸군. 다시 위에. 이번엔 다시 위쪽. 위에 센터가. 여기. 아, 좀 많이 간 것 같은데? 자, 위에 한번 긁어볼게요. 아, 낮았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요. 지금 밑에 다시 들렸죠? 다시 한번 밑에. 자, 오른쪽, 오른쪽 쳐져서, 자, 오른쪽. 아래. 자, 요거 한 번에 잘 가야 되는데. 아, 센터. 얘 또 이래. 아니, 얘 자꾸 어디 갑니까, 이거. 아, 돌아삐겠네.
핸드폰을 뽑으라고. 아, 저거 뽑히겠네.
아니, 이것도 뽑히는 각입니까? 아니, 자꾸 얘가 지가 옆으로. 아, 이 사장님 정말. 다시. 아, 이게 좀 들어간 각이네. 자, 밑에. 자, 타고 들어갔어요. 제대로 긁었다. 갑니까? 자, 슛. 그렇지. 자, 밀어줬고요. 자, 아직 5회 남았거든요. 핸들 커버? 일단 핸들 커버가 중요한 게 아닌데? 아, 이거. 아, 핸들 커버? 아, 저거 핸들 커버 자, 밑에 한번 긁어볼게요. 근데 쟤는 지금 밑에 안 떠갖고. 아, 좀 들어갔다. 자, 한번 당겨볼게요. 아, 떴어요. 밑에 제대로 못 긁었다, 이거. 하하. 야, 우리 술찬 형님들. 제정신 아닙니다, 지금. 네, 정신줄 났어요. 일단 지금 4회 남았는데, 아, 저 핸들 커버. 핸들 커버가 왜 필요한 거지? 형님, 저희 뽑아준 핸들 커버 쓰실래요, 이거?
예, 쓸게요.
쓴다고요? 근데 지금 저게, 아, 너무, 너무 많이 붙었는데? 뜨지 않았어. 그래서 이쪽 샤오미 먼저 갈게. 샤오미.
오! 뽑혔어!
샤오미. 예?
뽑혔어, 이거.
어느 거요?
내가 다 뽑아놨는데.
자, 샤오미. 자, 쭉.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어요. 아, 이러면.
네, 이거 다 뽑아놨는데 뽑아갔네.
어느 거예요? 이거 프라모델 말씀하시는 배?
어.
아, 어쩐지 공짜배기더라. 아, 공짜배기가.
너무한 거야.
가만있어 봐, 이쪽 끄트머리.
<laughs> 내 사는 거 아는데.
가나요?
다 뽑아놨는데 뽑아갔어.
자, 얘 밀리나, 달려나? 자, 위에 긁었거든요? 아, 이 위에 바스 붙겠다, 이거. 아, 붙었어요. 지금 위에는 긁고 들어갔는데, 아, 이쪽 위에를 긁으면, 한번 긁어볼게요. 그래도 아직 2회 남았기 때문에, 얘가 살짝 밑봉이긴 한데, 위치. 여기. 자, 우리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옆으로. 자, 갑니다. 아, 낮았다. 아, 좀 더 우측으로 가야 되네. 아, 샤오미 빠다루. 우기성 누나 힘내라고? 장난합니까? 자, 조금 더 우측으로. 조금 더 우측. 여기.
일한다고 바빠갖고 내가
갑니까? 아, 낮았다는! 아, 얘, 이 기계는 살짝 밑봉으로 쳐지는 거기 때문에 위에를 긁고도 올라가야 되거든. 가만있어 보자. 아, 더 도전합니까? 지금 이거 핸들 커버도 하나 지금.
본체 밀면 안 돼, 본체.
아, 안 가요.
안 가, 안 가?
예, 봉 여기까지 안 가요. 아, 이거, 이러면 지금 하나만 뽑으면 손해인데요. 뽑아내야지.
그 하나가 이거였어?
형님들. 아니, 지금 이쪽 기계. 이쪽 기계. 이거 뽑아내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들? 아, 됐다. 위에, 아, 얘가.
이 불안한데, 이거.
저 한번 제대로 밀어줘야 되는데.
아, 씨, 다 뽑았는데, 씨.
자, 위에 한번 태워볼게요. 됩니까? 긁었다. 들어갔다. 자, 밀어줍니까? 자, 슛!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거 아닙니까, 형님들? 자, 이거 완전히 지금 빼 빠졌거든요. 자, 파킹 하나 빠졌고, 하나만 살짝 걸렸는데, 얘는 본체만 밀어줘도 끝나는 각인데요. 자, 일단은, 여기. 자, 여기서 본체만 딱 쳐줘도, 마무리, 슛,
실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오짓다. 와, 얘가 이쪽 끝에 붙어갖고 위에를 긁어서 돌린 다음에 본체를 쳐서. 야, 지리고요. 자, 2회만 해도 다시 뽑아냈고. 가만히 있어보자. 이번에는, 아, 핸들 커버, 이거, 씨. 핸들 커버. 얘는 위아래, 얘는 이제 밑봉이라서 위가 너무 붙었거든. 얘가 조금만 떨어져 있으면 하는데.
이거 뽑아주면 안 돼요?
밑에, 에?
돈 너무 안
그거 사보 저쪽 끝으로 붙어서 저거 못 빼요. 형님. 저쪽 왼쪽 끝에 봉이 안 가요. 아무리 땡겨도 저거 못 뽑아요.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그러면, 일단 지금 할 만한 게,
둘래.
일단은, 다른 거 할 만한 게 없거든요, 형님들. 요 뒷집 하나 있긴 한데, 일단 요거 하나만 밀어놓고, 얘 미키마우스 하나만 밀고, 일단 뒷집. 알람 clock. 여기. 여기서 요쪽. 그걸 치면, 쭉, 마무리! 와, 이거 아닙니까, 형님들? 2회 만에 알람시계 하나, 자, 8회 남았고요. 자, 여기서, 자, 뒤찍 갑니다. 여기서 뒤찍. 자, 센터. 여기, 아, 좀 덜 갔나요? 일단 여기 위쪽을 쳐줘야 되기 때문에, 맨 위에. 위쪽을 이렇게 돌려주고요. 자, 일단 일체형이거든요. 자, 일단 우리 형님들 또 일체형은 어떻게 미는 거 아까 보셨죠? 일단 얘를 일자로 맞춰준 다음에 본체를 쳐서 쭉 밀어주는 거.
뽑은 거야?
자, 일단 갑니다. 얘가 지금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저도 몰라요. 또 설계를 해야지. 뽑기는 설계가 오지에 됩니다. 아시죠? 자, 일단 이 옆쪽을 쳐서 얘가 밀어주면서 일자로 얘가 세팅을 맞춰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았잖아, 돌았잖아. 그죠? 형님들 보이시죠? 이 옆쪽, 이 옆에 휘어진 부분, 이렇게 비스듬하게 휘어진 부분 쳐서 얘가 지금 일자로 됐죠. 이제 요 맨 위에 여기 빈자, 빈 티, 아이고, 포커스야. 빈 티 글자 있는 쪽, 저기만 센터 정확하게 들어가면 한 줄로 쭉 나올 거예요. 센터. 센터 싸움입니다, 지금부터는. 여기. 아, 들어갔나요?
못 갔는데.
아니야, 지금 여기 끝에, 끝에, 끝에. 자, 갑니다, 형님들. 자, 일자, 아. 안 밀려요, 안 밀려요. 다시 일자로 맞춰졌죠? 조금 약간 더 우측으로 갔어. 얘가 지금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요. 이 상태로 쭉 밀려야 되거든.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밑에를 치면 안 되고, 밑에는 파킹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우측.
진짜 다 뽑아놨는데.
여기서 조금 더 우측. 자, 여기. 자, 맨 꼭대기. 자, 갑니까? 가나요? 과연. 자, 쭉 갑니다. 이거 아닙니까, 형님들? 아, 끄트머리.
대박이다. 존나 잘한다, 근데.
아, 이게 설계각인데요. 자, 이제 여기서는 뭘 해야 되냐. 밑에가 들렸기 때문에 밑에. 자, 4회 남았습니다. 이게 설계지요, 형님들. 뽑기는 유리만 잘 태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 꼭 배우셔야, 아이고, 잘못 쳤다. 어차피 밑에 살짝만 쳐도 돼요. 아, 근데 안 보인다. 자, 밑에. 자, 들어가나요?
되겠는데?
자, 타고 들어갔다. 갑니까?
되겠는데?
마무리, 슈크!
아!
자, 이제 여기 본체요. 자, 지금 이 모서리 보이시죠, 형님들? 모서리 본체. 지금 밑에가 또 붙었거든요. 이거 여기서 못 뽑으면 진짜 난리 나나. 저기 파킹 반이 빠졌는데. 자, 본체. 센터 한번 보고요.
아프리카 방송 조금만 늦게 하지.
위쪽.
그럼 내가 뽑아갔을 건데.
위쪽.
<laughs> 기다렸는데, 이거.
여기, 아, 됐나요?
아.
자, 밑에 쪽. 자, 밑에 쪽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갑니까? 자, 마무리 됩니까? 자, 슈크!
아! 이거 못 뽑는다, 못 뽑는다. <laughs> 못 뽑는다.
잠시만요. 이거 형님들. 이거 뭡니까, 이거?
한 10,000원 넣어야 돼, 10,000원.
아, 뒷집. 저 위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위에 모서리. 아, 지금 이게 빠졌어야 되는데. 센터. 자, 위에, 맨 위에. 맨 위에 쪽 한번 밀어볼게요.
자, 이거 다 주면 되는데, 살짝만. 과연. 우와, 닿는데.
못 뽑아, 못 뽑아, 이거.
와, 지금 파킹이 빠졌는데요.
아니, 저 끝에 치면 되겠네. 돌리면 되겠네, 돌리면. 안 다이나?
아, 가만히 있어보자. 1회 남았는데.
안 되겠다.
아, 저 안다, 형님들. 저거는 그러면은, 설계를 가야지. 어떻게 설계를 가느냐. 네, 태블릿 PC 설계 갑니다. 얘가 쭉 빠지면서 위에 걸 들어주겠지.
우와, 대박이다.
그렇죠, 형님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설계죠. 얘가 얘를 밀면서 위에를 쳐서 뒤에 거 걸렸던 파킹을 떨구는.
대박이다, 와.
야, 지렸다, 형님들.
대박이다. 존나 잘한다.
자, 일단 형님 저 한번 좀 꺼내주세요. 이게 설계가 아닙니까, 형님들. 위에는 봉이 끝까지 안 올라가기 때문에 아래 거로 쳐야지. 자, 일단 아이폰 스틱드, 파워 뱅크, 샤오미 샤오미 보조 파워 뱅크, 알람 시계, 그리고 겁내 이쁜 듀지까지.
세 개 뽑았어. 네 개, 네 개?
지리다, 형님들. 이거 아닙니까? 추천 안 해주실 겁니까, 형님들? 오늘 우기성이 형님들 그 여장하고 뽑기해라 미션 받고 나와갖고 지금 이러고 뽑기하고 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 자, 우리 쪼쪼님을 위해서 레고. 얘가 힘이 좋기 때문에 뭐 한 번에 뽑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한 두 번 정도씩 하나씩 뽑지 않을까. 자, 일단 요거 3개, 10,000원 안에 3개 쭉 한번 뽑아줄게요. 자, 일단 얘를 뽑고 그 다음에 옆에 센터를 여기 맞춰서 얘를 일자로 좀 밀어주고, 그렇죠? 자, 쭉 밀어주면서 뒤에 거도 같이 쭉 밀어주죠. 힘이. 조금 힘을 더 주면 되는데. 이러면 이제 여기 이쪽 모서리를 쳐서 얘랑 얘가 같이 밀리게끔. 그렇죠. 아니다. 얘를 먼저 여기를 쳐, 아이고. 여기를 쳐서 얘를 우측으로 조금 더 붙게. 여기를 쳐서 우측으로 조금 더 붙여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왼쪽, 이 녀석 왼쪽을 쳐서 얘네 둘이 같이 쭉 밀리게. 이게 설계 아닙니까, 형님들? 뽑기는 물론 잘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아, 이거 조금 안 닿는 각인가요? 자, 모서리 걸치기가 들어갔다. 그릇! 아이고, 뒤에 거 밀어주면, 그릇! 이런, 씨. 자, 일단 얘 한 번, 얘 한 번. 한 번씩. 여장하셨냐고요? 자, 좀 더 보여드릴게요. 아, 형님들. 오늘 아주 우기성이 죽는 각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얘를 쳐주고요. 자, 쭉 밀어주면서, 그렇죠. 하나 뽑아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왼쪽, 오른쪽을 치면 얘가 왼쪽으로 돌거든요. 그래서 요 그림판 있는 쪽, 정확하게 A쪽. 항상 센터가 중요하다라는 거. 갑니까?
여기서, 여기. 아, 오짓다. 자, 여기요. 여기를 밀어주면은, 그렇죠. 정확하게 쭉. 그렇죠. 자, 이제 얘는 얘를 밀어주면서 1타 2피로 마무리. 자, 지금 횟수 6회 남았고요. 만원에 3개 뽑으면 이득이잖아요, 형님들. 그죠? 인정하시죠? 자, 여기서 얘를 약간 오른쪽을 쳐서 1타 2피각을 만들어주면 돼요. 여기. 약간 우측을 쳐서, 그렇죠? 대각선으로. 와, 이거 벽돌각이다. 헐? 자, 다시. 이번에 왼쪽. 자, 여기 왼쪽, 여기. 이렇게 치면서 벽돌을, 와. 오지네, 이거. 자, 일단 뒤에 거를 빼줄게요, 형님들. 자, 센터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자, 요 사이로 딱 비집고 들어가는 이 센터 오지지 않습니까, 형님들? 자, 쭉 마무리, 그렇죠. 아, 이 센터 진짜 정확하다. 자, 일단 얘를 지금 뽑아야 되는데, 지금 3회 남았거든요? 일단 중앙만 계속 한번 당겨줘 볼게요. 지금 센터가 중요한 거라서, 여기, 아, 좀 우측으로 갔다. 얘는 좀 위쪽으로 쭉, 와, 얘는, 아, 차라리 얘를 할걸, 카카오. 아, 1회 만에 뽑을 수 있는 게, 아, 1회 만에 뽑을 수 있는 건, 1회 만에 뽑을 수 있는 건, 과연, 모자떼기가 단돈 1,000원에, 슛, 그, 아, 씨.
한 번 남으셨네.
자, 어? 끝난 거 아닙니까? 어? 아니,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뚝 밀어주면서 마무리가 슛, 와, 이건? 뭐지요? 아니, 이건 왜 안 빠집니까? 다시 1,000원. 아, 이 벽돌, 씨. 자, 밑에. 얘는 밑에 쪽. 밑에 쪽을 정확하게 여기 치면은 마무리가 슛, 그렇지. 자, 일단 형님 좀 도와주십시오. 오늘 우리 이제 비가 와갖고 지금 우리 우기네 액상형이 지금 국내 고생하고 있는데. 자, 일단 나노블럭 하나. 그리고 나노블럭 2개. 하나는 블리치고 하나는 저거 아닙니까? 제 에이스? 그리고 모자까지.
자, 일단은 우리 그 형님, 그 모자는 형님 일부러 형님 주려고 모자 뺀 거고요. 에이, 형이 맨날 모자 쓰고 다니니까.
감사합니다.
들어갑니까? 지리고요. 딱 맞네, 딱 맞아. 자, 일단 모자 두 개는 오늘 우리 쪼쪼님이 화장하러 온다고 좀 고생해갖고 제가 여기 그 모자 미니언 무릎 담요 하나, 그리고 예, 무릎 담요 하나, 그리고 알람시계, 그리고 요거 레고 두 개.
일단 이거 다 넣어놓고 이따가 드릴게요. 오시니까.
요렇게 우리 쪼쪼님을 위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뿅. 센터가.